주피터 가정의 해나 teacher입니다. 우선 주피터 가정의 친구들은 한 50% 정도는 리딩 특공대를 현재 진행하는 친구들이고 자연스럽게 리더스 과정으로 넘어가는 친구들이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리딩 특공대는 그린 단계부터 이제 SHL 도서를 읽어가면서 스스로 읽는 연습을 조금씩 하게 되는데요. 그때 리딩 데이터가 충족이 되었을 때 추천 도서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SH 도서를 시작했다고 해서 추천 도서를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는가 반면 시작할 수 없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 도서를 확인을 해서 우선 아이들이 접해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아이들이 읽어볼 수 있으면 엄마가 같이 옆에서 조금 봐주셔서 북퀴즈까지 한번 시도해볼 수 있는지를 한번 보시고 점차적으로 적응해갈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리딩 특공대를 졸업을 해서 리더스 과정으로 들어갔다면 추천 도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단계가 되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르의 책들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만약에 추천 도서가 아이들이 많이 접해보지 않은 생소한 책들이던지 조금 단계가 높거나 아니면 워드 카운트가 높아서 조금 어렵다 그러면 지수를 참고를 하셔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도서를 우선적으로 접해서 읽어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추천 도서가 또 자연스럽게 추천이 되니까 그 부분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는 AI 리포트가 지금 홈페이지에서 버튼만 클릭하면 한 달 동안 어떻게 학습을 했는지가 한눈에 정말 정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놓쳤던 ixl 미학습이 있다면 바로 클릭을 해서 어느 부분이 미학습인지도 확인 가능하시고 문항번호로 놓쳤던 부분들도 바로 체크가 가능하시므로 빠졌던 학습 같은 경우는 AI 리포트를 적극 활용하셔서 아이들의 부족한 부분을 같이 채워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AI 리포트에서 한 달 동안 리딩 지수를 확인하실 수도 있지만 그 전 과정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제가 맡고 있는 반은 5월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5월부터 현재 그 리포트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어느 정도 성장을 했는지 아니면 지금 어떤 구간에 들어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보실 수 있어서 앞으로 어떻게 학습을 가이드를 해볼지 아니면 이 부분이 궁금한데 어떻게 선생님께 문의를 드리면 좋을지 이런 부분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서 저는 적극적으로 AI 리포트를 확인을 하시고 학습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피터를 맡고 있는 레아 teacher입니다. 모든 학습 과정을 너무 좋으니까 다 챙겨가야지 라고 생각하다 보면 일찍 지치는 경우도 있으니 필요한 부분을 꼭 짚어서 우선적으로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Know It Show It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Into Reading 메인 교재인 My Book은 HMH 사이트에서 영상 보고 주차 assignment 나와 있는 거 해결을 하고 나면 그 다음 이제 본격 학습은 Know It Show It으로 꼭꼭 다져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Jupiter 단계에서는 G2로 넘어가기 전까지 파닉스를 안정적으로 잡고 문장 글쓰기를 시작할 수 있게 준비를 하는데 매우 중요한 단계이거든요. 선생님, 제가 아이한테 써보라고 했는데 시작도 못해요. 맨 뒷부분은 다 문장으로 writing을 써야 되는데 못 써요 라고 고민을 많이 토로를 하시는데, 아이들이 아직 글쓰기 작업까지가 어려운 과정에 있다면 어머님과 함께 질문에 대한 이해를 잘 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시고 키워드를 잡아보는 것을 함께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엔 키워드로 2개, 3개 잡아놨던 것들을 적어보고, 이렇게 학습 영상에 나와 있는 모범 답안을 보고 옮겨 적어보면서 아, 내가 찾았던 키워드가 모범 답안 안에 있구나 라고 하면서 아, 그럼 너가 잘 이해하고 키워드를 잘 잡은 거야 하면서 칭찬과 함께 진행을 해주시면 글쓰기에 좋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주피터반을 담당하고 있는 헤더입니다. 우리 주피터반 친구들 HMH 사이트 들어가면 처음에 다 영어로 돼 있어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어려워하시지 마시고 본문 많이 들어보시고 그리고 단어 나와 있는 워크지 먼저 print out 해서 옆에다 같이 두시고 본문 듣고 나서 해당 본문에 대한 단어를 그림과 같이 이렇게 설명 다시 한번 상기해 볼 수 있게끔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피터 단계에서 Into Reading 본문이 어렵다고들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런 선입견을 먼저 버려주시고 일단 우리 어릴 때 bedtime story 많이 하잖아요. 그것처럼 본문도 많이 듣다 보면 아이는 그 본문을 그 자체로 흡수하기 때문에 나중엔 스스로 이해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꼭 많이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Jupiter Saturn 과정을 맡고 있는 엘린 teacher입니다. Jupiter와 Saturn G1 과정에서는 Into Reading 학습을 반드시 하고 영상을 놓치지 않고 꼭 봐야 합니다. 그리고 Know It Show It에서 writing 부분이 나올 때에는 어머님들께서 키워드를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Sedleigh Phonics B를 주차 내에 완료하시고 이 두 가지 학습을 마무리한 후에는 IXL Language Art를 학습하시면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머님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Into Reading HMH 사이트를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우리 친구들이 이걸 보면서 멍 때리고 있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에는 규칙적으로 그 주차 내에 나와 있는 영상들을 아이가 모른다고 skip하지 마시고 시청할 수 있도록 영상을 반드시 틀어주시면 됩니다. 지속적으로 아이들이 영상에 노출이 되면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을 때 처음에 안 들렸고 이해하지 못했던 내용들을 스스로 이해할 수 있고 듣기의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